안녕하세요. 건강한 습관을 한 달에 하나씩 만드는 한 달 동안 찐 리뷰 한동찐입니다. 요즘 아르기닌 좋다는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서 진짜 좋은가 한 달 동안 매일 먹어봤는데요. 맨날 피곤해 쩔어 살던 제가 어떤 변화를 겪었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그 결과가 궁금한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르기닌의 효능을 먼저 알아보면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시켜 혈관을 이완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혈관이 확장되면 혈액순환이 잘 돼서 근육과 산소의 영양분이 빠르게 공급되겠죠. 그래서 근력 운동을 하기 전에 먹으면 운동 효과도 높아지고 더 높은 강도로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신진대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체지방 연소가 촉진돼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또 음경 부위의 혈관을 확장시켜서 정력이 좋아지고 테스토스테론을 증가시켜 정자 생성 촉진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이 정도 효능만 들어봐도 안 먹을 이유가 없겠죠. 이외에도 면역력 강화, 노화 방지, 상처 치유, 불임 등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던데 여기까지만 알아볼게요. 제가 먹은 아르기닌은 리얼 아르기닌 오천이라는 제품으로 아르기닌이 오천 밀리그램 들어가 있는 건데요. 성인 남성의 경우 하루에 오천에서 육천, 성인 여성은 사천에서 오천 밀리그램의 아르기닌 섭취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이거 하나만 먹으면 그 양을 채울 수 있어서 선택하게 됐어요. 참고로 체력에 좋다는 장어 한 마리에는 아미노산이 삼백 밀리그램 포함되어 있다고 해요. 아르기닌은 흡수가 느려서 공복 상태에 먹는 게 제일 좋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주로 아침 출근하면서 먹거나 잠들기 전에 먹었어요. 출근할 때 먹으면 낮 시간 동안 졸지 않고 조금 더 힘내서 하루를 보낼 수 있었고, 자기 전에 먹으면 뒤척이지 않고 바로 잠들고 자고 일어났을 때에도 더 개운하더라고요. 한 달 동안 먹으면서 근력 운동을 하지는 않아서 운동 효과가 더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체력은 좋아진 게 느껴지더라고요. 특히 피곤할 때 먹으면 피로도가 낮아진 걸 체감할 수 있었어요. 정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원래도 워낙 건강했다 보니까 뭐 더 특별히 좋아질 게 없더라고요. 원래 보양식을 먹을 때 효과를 보는 사람은 체력이 떨어진 사람이지 원래 좋은 사람은 좋은 걸 먹어도 크게 다른 걸 못 느낀다고 하잖아요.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르기닌의 부작용으로는 울렁거림, 설사, 복통, 더부룩함 등 위장과 관련된 것들을 꼽던데요. 제가 평소에 아침에만 대변을 두세 번 봐야 하고 밀가루나 안 좋은 음식을 먹으면 바로 화장실을 가야 할 정도로 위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한 달 동안 매일 먹으면서도 이것 때문에 더 힘들었다거나 그런 기억은 전혀 없어요. 근데 이건 제가 다른 제품은 안 먹어봤기 때문에 이 제품이 유독 저한테 잘 맞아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리얼 아르기닌 오천 제품이 좋았던 점은 스틱형으로 돼 있어서 먹기가 편했다는 건데요. 제가 예전에 영양제를 한 달 동안 매일 챙겨 먹는 컨텐츠를 했을 때를 생각해보면 약 챙겨 먹는 게 엄청난 에너지를 써야 하는 일이거든요. 먹기도 귀찮고 까먹기도 쉬우니까요. 그런데 이 제품은 스틱형이라서 출근하면서 하나 챙겨가면 걸으면서 먹어도 되고 지하철 기다리면서 먹어도 되고 실내라면 물에 타서 먹어도 되는 등 간편하게 챙겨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냥 먹어도 적당히 신맛이라서 맛있었고 물에 타서 먹으면 조금 더 새콤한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어요. 개인적으로는 물에 타지 않고 그냥 먹는 게 더 편하기도 하고 더 진해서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한 달 동안 매일 아르기닌을 섭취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다른 영양제나 피로회복제보다 더 만족스러웠어요. 내돈내산인 만큼 자신있게 여러분께도 드셔보시라고 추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품 링크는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상세 정보는 직접 확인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고 저는 다음번에 또 새로운 한 달 리뷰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 구독하고 지켜봐 주세요. 안녕.